아침의 빛이 대지를 깨울 때 천년의 시간을 품어온 한 석탑이 고요 속에서 위엄을 드러낸다. 신라의 숨결이 돌에 스며 세월을 넘어 지금 이곳에 서 있는 탑리 오 층 석탑. 말은 없지만 그 침묵 속에는 수많은 세대가 남긴 기도와 염원이 깊게 새겨져 있다. 탑리 오 층 석탑은 통일신라 후기 칠 세기 무렵에 세워진 것으로 추정된다. 균형 잡힌 비례와 간결한 선은 당시 석탑 양식의 특징을 보여준다. 천구백육십이 년 국보 제칠십칠 호로 지정되며 한국 석탑의 기준이 되었다. 층을 따라 올라갈수록 점차 줄어드는 체감기법, 무게를 떠받치는 기단의 힘, 바람을 품은 지붕돌의 특이함, 신라인들은 돌 속에 미학과 과학, 그리고 시대의 정신을 함께 담아냈다.
예, 탑리 오 층 석탑은 통일신라 초기의 작품으로 전탑의 요소와 목탑의 요소를 두루 갖춘 이 석탑의 시원적인 양식을 품은 탑입니다. 이 탑은 천년 이상을 유지하면서도 큰 파손 없이 부분적인 보수만으로 현재의 원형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몇 안 되는 그런 석탑입니다. 예, 이 탑을 보실 때는 종교적인 색채나 관념보다는 이 우리 선조들의 이 건축술, 특히 이 조탑술을, 에, 우수한 조탑술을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으로 보입니다.
비바람이 깎아내고 세월이 흔적을 남겼어도 석탑은 여전히 장엄하다. 그리고 지금 이 마을 한가운데서 사람들의 삶과 함께 호흡하며 천년의 시간을 이어가고 있다.
탑리 오층 석탑, 수많은 왕조의 흥망을 바라보고 돌 하나, 층 하나마다 신라인들의 염원이 스며 오늘도 하늘을 향해 빛난다. 깊은 침묵 속에서 역사는 우리에게 속삭인다. 그리고 천년의 탑은 묻는다. 너는 어떤 시간을 후대에 남길 것인가?